안녕하세요, 해, 윤지야. 아빠 응가하러 갔어요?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해봐, 윤지야.
오빠 간다. 윤지 빠이빠이. 아, 소품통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추자영철입니다. 오늘 저 본섬 이제 도보권으로 벵에돔 잡으러 왔어요. 벵에돔 잡으러. 벵에돔 잡으러. 쏘리, 죄송합니다. 지금 밥을 먹어가지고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 갑자기 뭐가 나왔어요 지금. <laughs> 도보권 벵에돔 치러 왔는데, 아, 예보는 바람이 안 분다도 하고 바람이 왠지 나도 모르게 그게 나왔는데 뭐 어떡해요. 거기 나도 모르게 흐름이 나왔는데, 오늘 방파제에서만 열심히 벵에돔 치려고 오늘 본섬 이제 도보권으로 벵에돔 치러 한번 나와봤습니다. 벵에돔 치러. 오늘 예보로는 바람이 안 분다더만 뭐 바람이 막 엄청나게 불어제낍니다. 엄청나게. 오늘 벵에돔이 물어줄란가 모르겠어요. 요즘에 하도 고기를 제대로 못 잡아가지고, 아, 잡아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이거 큰일 났어. 오늘은 제발 좀 뭐라도 잡아갖고 영상 좀 올렸으면 좋겠습니다. 영상 좀. 오늘 낚싯대는 뭐냐? 원더랜드 그랜드마스터 1.25대, 릴은 스풀 2500번, 찌는 제로찌 있었습니다. 아, 이 중요한 때 누구 전화하고 또. 에이, 참말로. 여보세요.
안녕하세요, 고객님. 연 최저 5.9%부터 최고 4,500만 원까지 당일 대출 가능합니다. 신청은 1번,
지금 중요하다고요, 좀. 아이, 참. 중요한 때 저거 또 나오고 있네, 또. 예. 아, 어디까지 했지? 잠시만, 쏘리. 쏘리. 예, 찌는 제로 찌고요. 바늘은 벵에돔 바늘 45, 원줄 1.5, 릴은, 아이, 그거, 어이, 와 이래 헷갈리노. 원줄 1.5, 목줄은 1.25. 이렇게 해서 전유동으로 해가지고, 아, 목줄에는 G7 하나 물렸습니다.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 오늘도 한 마리 잡아보자! 됐지요? 중요한 때 전화하고 난리요. 어? 알아서 다 편집을 다 해줘요. 그치. 잡으러도 올라온다. 여러분들, 감생이 대상어종이 아니기 때문에 살려주겠습니다. 감생이 안 올라왔는데 대상어종 아니니까 살려줬어요. 알아서 다 편집을 다 해줘요. 여기가 벵에돔이 다시 큰 것이 올라옵니다. 큰 것이. 가을에는 좀 큰 거를 잡아봤거든요.
볼락 볼락 대기하고 있어. 저녁에 맛있게 얌얌 해줄게. 기다려봐. 저런 것들도 떠서 물어야 되는데 깔아앉아서 물고 있고. 날이 쌀랑하네, 쌀랑해. 벤치 벤치. 너 사이즈 보고, 사이즈 보고. 25는 넘는다. 이건 킵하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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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갔어. <laughs> 여기 당근한테 빠져나갔어. 여기는 멀어가지고 바탕 가지고 오면 어깨가 빠져요. 그래서 살림망을 가지고 살림망을. 자, 오늘은 뭐 반찬 나오는 날이네, 반찬. 오늘은 반찬이 납니다. 우리 집 반찬. 여기가 저런 게 작은데 여기가 다 나와. 벤치도 나오고 감생이도 나오고 참돔도 나오고 벵에돔도 나오고. 참돔은 그때 잡은 게 8첩이었고. 뭐지요? 이런 날 살려줍시다. 잘 가서 벵에돔 데리고 와이. 알았지? 으이샤. 여러분들 바늘 큰 걸로 바꿉시다. 바늘 큰 걸로 바꿉시다. 6호로 바꿉시다. 오라는 벵에돔은 안 오고 볼락이 이런 것들이 오네. 에헤이, 오늘 볼락이 녹아나네. 볼락이. 볼락. 너도 키. 요거 해가지고 석쇠에다가 싹 구워 먹읍시다 오늘.
애매한 사이즈다. 이거 뭐 방파제에 있는 게 더 낫습니다 이거. 자, 큰 거를 한번 기대해 봅시다. 으흐, 볼락이다. 이건 좀 더 크다. 볼락만 노놨습니다 여러분들. 이 벵에돔은 다 어디 가고 볼락만 나올까요? 이거라도 잡아봅시다. 이거 잡아서 한번 놓읍시다. 이야, 이거 뭐고 이거. 이야, 이거 보소. 어허, 상사리 한 마리가 나왔네. 상사리 한 마리. 이것도 살려줄게. 상사리. 큰일 났네. 어허, 한 25나 될까? 25? 자, 아따 볼락 실어줬습니다. 너도 저녁에 반찬이다. 여러분들 고기도 잘 안되니까 이제 들어갑시다. 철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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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다시 바람 안 부는다 조용할 때 다시 한번 와야겠어요. 철수! 철수!
아빠 보니까 좋아? 살 빠졌어. 아유, 인지. <laughs> 좋아요.
아, 아까 그 뺐지, 아깝네, 그거.